34번. 자, 34번 빈칸추론 문제가 이번 영어에서 가장 오답률이 높았어. 오답률이 무려 69%였어. 1등으로 오답률이 많았던 문제야. 단언컨대 이 문제는 사실 좋은 문제가 아니야. 그 오답률이 70%에 육박한다는 건 사실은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보기 어렵지. 그지? 분명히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틀렸다는 거야. 30%만 맞추는 문제가 절대평가에 나온다? 그럼 받아들이기 상식적으로 어렵거든. 선생님이 이거 풀면서 아이들이 많이 헷갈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게 1등으로 많이 틀린 문제였어. 한번 보자. 왜 이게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It's important to distinguish between being legally allowed to do something and actually being able to go and do it. 중요하대. 뭐가? to부정사 하는 게 이거 가주어지. 의미 없어. 이런 거 나오면 항상 이게 진짜 주어구나. 이건 기본적으로 보여야 돼. 이제 구별하는 게 중요하대. 자, 뭐랑 뭐 사이에서 being legally allowed. 법적으로 허락받는 거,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being able to go and do it. 가서 할 수 있는지랑 구별하는 건 되게 중요하대. 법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허락이란 말이 나왔어. 근데 법으로 허락하는 거랑 네가 실제로 하는 거랑은 구별할 줄 아는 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 시작을 하네. A law could be passed along everyone. 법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통용될 수 있는 건데, 근데 if they so wish, 그들이 그렇게 바란다면 to run a mile in 2 minutes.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준다는 거야? 뭐 2분 안에 1마일을 뛰게끔 이렇게 해준대. 2분 안에 1마일이라고 하면 여러분 1마일이 1km, 아니 1.3km, 1.4km 돼요. 그러면 그 여러분 1000m를 2분 안에 뛸 수 있다고? 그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 불가능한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뭐라 그래? They would not, however, 그렇지만 그것은 increase their effective freedom. 이런 거 있지. 이탈릭체로 눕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다. 의미가 있는 거야. 그냥 눕히는 거 아니야. 뭔가 강조하려고 할 때 effective 같은 이런 단어들 지금 이탈릭체 쓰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눈여겨봐야 돼. 그러면 효율적인 자유가 아니라는 거야. 야, 2분 안에 1마일 뛰는 법을 만들었다고 쳐. 뛰어도 된대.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냐고. 효과적인 자유가 아니다. 말만 자유지. Because 왜냐하면 although allowed to do so, 그렇게 하도록 허락받는다 하더라도 they are physically incapable with it. 그것을 하기에는 불가능할 거란 얘기죠. 그래서 capable이라는 말이 가능한이라는 뜻이고 incapable 하면 불가능한 뜻이야. 반대말이야. 신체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냥 의미 없는 법이고 의미 없는 자유란 얘기지. Having a minimum of restrictions and maximum possibilities is fine. 그러면은 뭐 최소의 억제, 뭐 그지?
그 다음에 최대의 가능성을 두는 것은 괜찮대. 뭐 나쁘지 않은 거래 정도로. fine이라는 말은 좋다 나쁘다 이런다기보다는 그냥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로 해석해야 돼. But in the real world, 진짜 세계에서는 most people never have the opportunity either to become all that they're allowed to become. 진짜 세계에서는 뭐라 그래? 사람들이 지가 되고 싶은 모든 것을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절대 못 갖거나 either니까 either A or B의 구조인 거야. Or 나왔지? To need to be restrained from doing everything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걔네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제한받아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러한 권리를 가질 필요가 없다. 말이 되게 어렵지? 별로 좋은 문장이 아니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 헷갈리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기회라는 게 너 할 수 있어서 다 해줘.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또는 그냥 모든 거 다 하지 마라고 제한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Their effective freedom. 그런 효율적인 자유는 실제로 밑줄에 의존한다. 그러면 자유라고 했을 때 자유라는 거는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여야 돼, 이 지문에선? 야, 너 여기 지나가도 돼? 근데 오직 날라서 가는 경우는 자유로 허용이 돼. 날라서 가는 경우에 야, 너 자유롭게 날라가. 누가 날라가니? 날라갈 수 있는 능력이 누구 있니, 사람이? 어? 야, 너 여기 날라가도 아니, 날라가기 힘들면 점프해서 넘어가. 대신에 5m 점프해야 돼. 그러면 넓이뛰기 선수만 지나가겠네. 어떤 장소가 있다고 쳐봐. 네? 저 멀리서 막 다다다다다 뛰어와야 될 거 아니야. 5m 넘어가려고. 근데 나 같은 사람은 1m, 2m도 안 돼가지고 떨어지겠지. 만약에 거기에 구멍이 있으면. 그게 무슨 자유야. 그러면 내가 실질적으로 능력이 있을 때만 그 자유가 허용이 되는 거지. 내 능력이 받쳐지지 않으면 자유에 대한 의미가 없다. 이런 답을 골라야 될 거 아니야. 자, 보자. 1번 Respecting others' right to freedom. 자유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권리를 갖다가 존중하는 거. 교실에서 하니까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듣기 좋지? 그럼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한다. 의미 없죠? 뗄 날라가. Protecting and providing for the needy. needy가 불쌍한 사람들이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걔네들을 보호하고 걔네들한테 제공해 주는 거? 의미 없죠? Learning what socially acceptable behaviors are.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거? 그런 말 없잖아. 사회적인 행동. 이제 4번, 5번이야. 4번, 5번. 대부분 틀린 애들은 4번을 골랐어. 왜 그런지 한번 볼게. Determining how much they can expect from others. 걔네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것을 예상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 이게 4번이야. 5번. Having the means and ability to do what they choose. 걔네들이 고를 수 있는 능력. 그지? 어떤 것을 걔네가 할 수 있는 걸 고를 수 있는 능력.
혹은 수단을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5번이 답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4번도 완전히 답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야, 법이라는 걸 정할 때 네가 얼만큼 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예상한 다음에 줘야 그게 진정한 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어? 그러니까 나는 이 4번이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지문의 내용하고 근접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오류냐면 좋은 오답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 간 거야. 그래서 만약에 5번이 없으면 답은 4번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어? 그래서 좋은 문제는 아니야. 왜? 다시 얘기했지만 69% 이렇게 되는 문제는 이거는 이렇게 내면 안 되지. 어? 한 60% 정도, 60% 초반대로 나오는 문제가 난이도가 좋고 좋은 문제지, 70%가 틀리는 문제는 이걸 맞춘 사람은 굉장히 운이 좋다고 봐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도 없고 맞았다고 해서 내가 굉장히 뭐 잘했다라고 느낄 필요도 없는 문제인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거는 수능에 나오면 논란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4번, 5번이 그래도 근접을 하니까 1, 2, 3번을 고른 사람들은 반성해야 되고 4번을 고른 사람들은 자기의 답이 완전히 틀리지는 않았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4번도 답하고 완전히 멀다라고 느껴지진 않거든. 그래서 이렇게 복습을 했습니다. 자, 다른 문제들도 여러분들 오답 노트 잘 정리를 하시고 단어를 잘 정리를 해야 돼. 뭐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를 모르면 안 돼. 그렇지? 이런 거고 또 의미한다라고 해석하면 안 돼. 이건 뭐야? 수단이야, 수단. 단어 자체가 단수로 수단이란 말이야. 알겠지? 여기까지.